네, 안녕하세요. 디지털 창작자 조아자입니다. 오늘은 이 Windows 컴퓨터에 local WP를 설치해 볼 거예요. 그리고 분명히 이 컴퓨터에 local WP가 그냥 설치한다고 되지를 않을 겁니다. 그거를 보여드리고 그 이유와 해결 방법 또 찍어 볼게요. 그러면 local WP를 받는 건 쉬워요. 그냥 구글에 local WP라고 치기만 하면 localwp.com이 뜨는데, 여기가 공식 홈페이지거든요. 여기 와서 download for free를 하면 됩니다. 모든 사람으로 합시다. 왜냐하면 이 계정이 한글 계정으로 돼 있어요. 그런데 이런 local WP 같은 서버 계정은 보통 영문이 영어가 기본이거든요. 그래서 그냥 한글 서버에는 또 안 돌아갈 수가 있어서 그냥 모든 사용자를 선택해서 설치를 하고 혹시 이 사용자에서 안 되면 영문 사용자로 한번 전환을 해서 한번 시도를 해보려고 합니다. 근데 뭐 되겠죠? 설마 한글이라고 안 될까요? 라고 생각은 하는데 뭐 모르니까 아직, 혹시 모르니까 로컬 실행하기. 네, 로컬은 깔렸고 일단 실행을 하면 약관은 동일해야지 실행할 수 있죠. 네, 그래서 로컬 뜨고 create free account 이건 하지 맙시다. No thanks. No thanks. 그래서 워드프레스 사이트 만들어야죠. 이번에 할 프로젝트가 WP 이걸 뭐라고 해야 되지?
2001에 browse continue custom으로 합시다. 이거 웹서버를 아파치로 하려고 하기 때문에 지금 네, custom이고요. 조아하자 add site. 네, 뭐 다운로드하고 뭐 이런 거 하고 다 되는데 네, 일부 기능이 차단됐죠? 그래서 이거를 허용. 에러, 에러. Could not update host file. 안 되죠? 이게 안 되는 이유가 있어요. 왜냐하면 이 컴퓨터에는 이미 Bitnami가 깔려있기 때문에 안 되는 거예요. Bitnami가 기존에 localhost 메인 서버를 장악을 하고 있는데 거기에 이제 local WP를 깔면 local WP로 계정을 전환을 하던데 그 전환이 될 수가 없거든요. 그래서 이럴 때는 Bitnami를 없애주는 게 사실은 네, 방법이고, 지금 Bitnami 지금 켜볼까요? 지금 Bitnami가 돌아가고 있기 때문에 localhost로 들어가면 네, 이게 뜨죠. 뭐 이거 이런 거 뜨고 mixed. 이게 지금 localhost 서버를 한번 확인을 해볼까요? Bitnami 여기에 아파치 2 Common에 apps 있으려나? 아, apps, php myadmin, conf, common, bin, me. 이런 데 있을 건데. 아파치2에 htdocs. 아, 여기 있군요. 네, Bitnami의 아파치2에 htdocs 요 내용이 나오는 거죠, 지금. 네. 그래서 뭐 이런 내용들 나오는 거고. 지금 보존을 반드시 해야 되는 게 있나 싶어가지고 지금 보고 있는데, 이건 뭐 별거 없네. 테마스, 아스트라, Plugins, 기스모. 뭐 별거 없는 것 같죠? 아, 이거 나오는구나. 뭐 딱히 이거를 유지할 필요가 없어서 이거 다 끄고, 그러면 프로그램. 네, Bitnami를 제거를 하는 게 맞습니다. 그래서 Bitnami를 먼저 제거를 하고 local을 실행을 시켜볼게요.
사실 Bitnami가 좀 업데이트가 되면서 이제 좀 이렇게 Windows에 워드프레스를 이제 유저가 custom으로 깔 수 있는 이 버전이 아예 없어지게 됐어요. 그래가지고 좀 옛날에 legacy 버전을 찾아서 깔아야지 이것이 이제 저처럼 이제 환경을 구성할 수 있는 그런 문제가 있었거든요. 그래서 이거는 언젠가는 이제 Bitnami 말고 다른 걸로 바꿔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항상 하고 있었습니다. 네, 이게 더 이상 업데이트가 되면서 이제 이런 워드프레스를 지원, 이제 여러 개를 깔아서 이제 돌릴 수 있는 기능이 더 이상 지원이 되지 않고 있는 게 현실이기 때문에, 네, 프로그램에서 더 이상 업데이트 지원이 안 되는 거면 사실은, 네, 좀 보안 문제도 있을 수 있고 좀 문제가 있을 수 있죠. 네, 그래서 좀 그렇게 된 지가 좀 됐기 때문에 Bitnami 말고 다른 것을 찾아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은 항상 하고 있었습니다. 그게 한 1년이 조금 넘은 것 같아요. 그렇게 된 지가. 어차피 local WP에도 워드프레스 여러 개 깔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크게 문제가 되지 않을 거예요. 그리고 사실 local WP의 진짜 장점은 다른 데 있는데요. 이따가 local WP를 이거 삭제를 하고 나서 local WP 다시 열어서 보여드릴게요. 좀 미리 스포를 하자면, Bitnami 같은 경우는 치명적인 약점 중에 하나가 로컬이기 때문에 HTTPS가 지원을 안 합니다. 네, 그런데 local WP 같은 경우는 로컬 환경인데도 HTTPS를 이제 지원을 해요. 물론 이제 인증서는 좀 진짜 인증서는 아닙니다. 그래서 좀 위에 약간 경고 표시가 뜨긴 하는데 그래도 HTTPS 자체는 사용이 가능하긴 해요. 그래서 그게 HTTPS가 되어야지 이제 깔 수 있는 플러그인들이 몇 개가 있거든요. 예, 좀 중요한 플러그인들이 있기 때문에 그 중에서도 이제 대표적으로 Elementor가 플러그인이 있는데 Elementor plugin은 홈페이지 구축할 때 이제 WordPress로 홈페이지 구축할 때 굉장히 유명한 plugin이에요. 특히 회사 홈페이지를 만든다면 Elementor를 피할 수가 없는데 그게 사실은 HTTPS에서만 동작하는 네, 그런 plugin입니다. 그래서 Elementor를 좀 집중적으로 공부를 하신다라고 하시면 사실은 네, Bitnami는 좀 적합하지 않은 거죠. 그래서 뭐 그런 생각이 있으시면 local WP가 훨씬 낫습니다. 아, 왜 뭐래도 다 안 될까? 일단 이거는 delete, delete. 이거는 네.
Your issue is special characters in your username. 아, 그래서 그럴 것 같았어. 그러면 취소. 일단 작업 관리자. 작업 끝내기. 네, 됐네. 뒤로. 프로그램 추가 제거로 여기에서만 이제 동작하게 만들었으니까 이거 일단 제거를 하고요. 제거. 다음. 모든 계정에 이거 설치 다시 해야 되겠죠? 안 돼서 사실은 네, 이 계정에만 깔리게 선택을 한 건데 그게 잘못된 선택이었습니다. 모든 사람으로 해야죠. 이럴 때는. 예. 설치.
실행하기는 하지 말고요. 왜냐하면 계정을 바꿔야 되죠. 그래서 지금 계정 전환을 해야 되죠. 사용자 전환. 사용자 전환을 해서 지금 영문 계정에 한번 로그인을 합니다. 계속 나중에 취소. 지금 건너뛰기. 네, 그 다음에 local 다시 실행을 해보죠. 그 다음에 지금 create new site 만들어야죠. Continue, custom, 8129, Apache, MySQL, 그 다음에 조아하자, add site. 이번엔 될 것 같은데요.
오, 안 뜨는 거 보니까 될 것 같습니다. Trust 한번 눌러보죠. Trust도 되고 open site 한번 눌러봅시다. 아, 역시 정상적으로 됐습니다. 아, 오케이, 오케이. 다른 문제 아니고 결론은 이제 지금 네, 보여드릴게요. C 드라이브에 계정이 있는데 이 사용자 계정이 네, 이 영문 조아하자 이게 영문으로 돼 있는 계정으로 로그인을 한 거고 이 한글 계정은 안 되는 거예요. 네, 아, 이거는 제 계정이 아니니까 이제 권한이 없습니다라고 뜨는 거고 저는 이제 이 계정은 여기로 로그인을 했으니까 이게 뜨는 겁니다. 근데 이 한글 계정으로 로그인하면 네, local이 안 됐었던 거죠. 네. 그래서 뭐 결론은 간단한데 이게 찾기가 힘들어서 좀 오래 걸렸습니다. 네. 그래서 뭐 다음부터는 뭐 컴퓨터 설정을 네, 이거를 하면서 보안을 많이 풀어버려가지고 컴퓨터 설정을 좀 더 다듬은 다음에 네, 찾아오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때부터 이제 진짜로 워드프레스 이 프로젝트를 시작을 하도록 할게요. 오늘은 시간이 이거 에러 고친다고 시간이 많이 지나가지고 오늘은 이대로 맞춰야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러면 지금까지 디지털 창작자 조아자였습니다. 감사합니다.